안녕하세요. 띵링 카페예요. 오늘은요, 가루쿡 케이크 맛 해볼 거예요. <clears throat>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뜯었어요. 이제 가위로 잘라볼게요. 네, 이렇게 했어요. 한번 준비물 꺼내볼게요. 자, 이렇게 있는데 첫 번째 거는 정체모를 노란색 가루, 파랑색, 주황색, 핑크 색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빨강색, 그 다음에 데코레이션할 이런 초코 같은 아이들, 그 다음에 이거 생크림 짜는 그거, 그 다음에 이건 전용 숟가락, 그리고 이렇게 틀 준비해줄게요. 이런 틀부터 다 잘라줄게요. 이렇게 틀, 그 다음에 이렇게 물 담는 컵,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우선은 여기에다가 먼저 부을 거예요. 우선은 노란 색깔 가루를 뿌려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 큰 쪽에다가 가루를 뿌려주세요. 그 다음에 물을 한 스푼, 한 스푼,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두 스푼 해주세요. 왜냐면 크니까 두 스푼을 해야 해요. 그 다음에 여기 다행히 이렇게 정말 야무지게 숟가락까지 나와있네요. 당연히. 양심은 있네. 양털은 아니네요. 이렇게 열심히 섞어 섞어 해주세요. 지금 이 반죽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줄 건데 이렇게 섞을게요. 이런 식으로 가루 거의 없어지게 약간 반죽인 상태가 보이시나요? 네, 이제는요, 이 주황 색깔 가루를 이제 잘라서 이제 여기 통에다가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물을 한 스푼 할 건데 이거 딱 보셔도 방금 가루 넣은 쪽이 더 적어요, 칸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한 스푼 한 다음에 이렇게 shaking 해주세요. 네, 둘 다 섞었어요. 이제는 어떡할 거냐면 전자레인지에 돌려줄 거예요. 전자레인지에는 10초를 돌려줄 거예요. 돌리고 올게요. 짠! 이게 진짜 빵처럼 부풀었어요. 이제 숟가락으로 약간 여기 테두리를 긁어주듯이 이렇게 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꾹꾹 하면은 나오네요. 아! 뜨거, 씨! 호! 그 다음에 이것도 꾹 하면 슉 나오네요. 근데 이게 겁나 뜨거우니까 아우! 조심하, 아씨. 하세요. 이제 이 빨강색을 할 차례예요. 이 작은 구멍에다가 빨강색 가루를 넣어주세요. 기다려보쇼잉. 자, 조용히 해. 죄송합니다. 옆에 누가 있었어가지고. 이제 물을 한 컵만 <clears throat> 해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퍼줄게요. 네, 이렇게 했으면은요. 뭐지? 네, 여기에다가 이거를 덜어주세요. 자, 덜어줄게요. 자, 네, 지금 옆에서 뭐지? 그거 해주고 있어요. 저희는 우선 이거 할게요. 우선. 이제는 뭐지? 파란 색깔 가루를 뭐지? 해줄 거예요.
이게 약간 생크림 역할을 해준다고 해야 되나? 약간 되게 묽은 느낌이 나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주세요. 이렇게 다 담았으면은요, 이렇게 두 스푼을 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막 shaking shaking 할 거예요. 어느 정도 했으면 여기다가 이 핑크 색깔 가루를 또 첨가해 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핑크 색깔 가루를 넣고, 그 다음에 물 몇 스푼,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막 섞어주세요. 그러면은 약간 핑크 색깔 생크림 느낌이 나는데 헉, 냄새 죽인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봉투에다가 담아주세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 구멍을 뚫어가지고 케이크만 이렇게 완성해주면 끝이에요. 감사합니다.